일본군 위안부의 강제 동원 사실을 인정하고 사죄한 고노 담화가 발표된 지 20년이 된 가운데 일본에서는 고노 담화의 수정을 놓고 찬반 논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아사히 신문은 지난 3일 우리나라의 위안부 피해자 인터뷰를 통해 피해자가 아니면 증언할 수 없는 내용이라며 고노 담화에 대한 지지 의사를 밝혔습니다. 고노 담화 작성 실무를 맡았던 이시하라 노부오 당시 관방부장관 또한 도쿄신문과의 인터뷰에서 본인 뜻에 반하는 형태로 위안부가 됐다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산케이 신문은 지난 4일자 사설을 통해 고노담화 때문에 지일파 사이에서도 오해가 확산되고 있다며 일본 정부의 고노담화 수정을 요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산케이 신문의 사설 게재에 대해 최근 미국의 위안부 피해자 소녀상이 건립됨으로써 미국 내에서 반일 감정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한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지난 1993년 8월 4일 일본의 고노 요헤이 당시 관방장관은 위안소 설치 및 관리 등에 옛 일본군이 직접 또는 간접적으로 관여했다며 고통을 겪은 모든 분에게 사죄하고 반성한다는 담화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